형님들, 일본이 중국과 완전히 선긋기에 나섰습니다. 그냥 외교 말싸움이 아니고요. 전력산업 전체를 탈중국한다고 선언했습니다. 일본 경제산업성은 이번 주 전기차 배터리, 반도체, 태양광 부품 등 전력 관련 산업을 전면 리쇼어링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리쇼어링이 뭐냐고요? 해외에서 만들던 공장, 부품 생산 등을 자국으로 다시 들여오는 정책입니다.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? 중국 공급망 리스크가 터졌기 때문입니다. 전 세계 배터리, 희토류, 태양광 부품 시장이 거의 절반 이상이 중국산인데 최근 중국이 수출 규제와 가격 담합에 나서면서 일본 기업들이 줄줄이 피해를 본 겁니다. 특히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원전 의존도 태양광 의존도 전략을 폈는데 정작 태양광 핵심 부품 대부분이 중국산이었던 겁니다. 이걸 이제서야 위험하다며 바꾸는 거죠. 형님들, 이 흐름 일본만의 얘기 아닙니다. 이미 미국, 유럽도 공급망 리쇼어링 강화 중이고 안보경제 시대에 산업구조까지 다시 짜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 배터리, 반도체, 태양광 부품 중 중국산 비중이 꽤 높은데도 공급망 다변화 논의는 조용합니다. 혹시 이제 곧 중국이랑 다시 좋아질 거야 라는 근자감 믿고 있는 건 아니겠죠? 자, 형님들, 오늘의 실험 질문 드립니다. 산업도 자립해야 안보다. 리쇼어링 단순한 제조 전략일까요? 아니면 현대판 경제 독립운동일까요? 여러분의 실험 결과 댓글로 알려주세요. 미친이슈연구소. 공급망도 실험한다. 경제 안보도 실험한다. 다음 실험에서 또 만나요.